아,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내가 이걸, 아, 손으로 집을 뻔했어. 진짜 어떻게 잡지?
어휴, 은별님 진정하시고 여기 양갱이라도 하나 드세요.
유아.
어, 씨발 깜짝이야.
그리고 또 뭐 있지? 버피요? 버피 테스트? 나 그거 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버피 테스트?
다음 화자의 말을 듣고 이 새끼가 대체 뭐라고 하는지 맞춰보시오.
벌레 손으로, 아, 집을 벌레 아, 벌레 죽어있어. 벌레 죽어있어. 아, 아, 이거 어떡해.
공부탄지학파님 별풍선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내가 이걸, 아, 손으로 집을 뻔했어. 아, 방, 아, 방금 의자로 가서 죽었나봐. 아, 나 진짜. 아, 너무 징그러워. 어떡해. 아, 너무 징그러워. 바퀴벌레 같아. 봐줘, 이거 무슨 벌레인지 봐줘.
별, 공배수님 별풍선 열 개.
지금 벌레 사진 보여줄 테니까 못 보는 애들 나가. 지금 벌레 사진 보여줄 테니까 못 보는 애들 나가, 알았지? 아, 이거 어떡해요. 방송 못해.
나방이잖아 이병헌 연아 시바.
나방이라고? 아, 이거 바퀴야, 나방이야, 얘들아.
국민의힘 은별님
아니야! 아니야! 이제 불 태워야 돼. 아, 아, 여기 집에 하나도 되는 게 없어. 아, 어떡해, 이제 불 태워야 돼.
진정하고 휴지 가져와. 넌 할 수 있다 김은별. 알아서 바퀴 아니야 시바.
바퀴 아니야?
사랑을 어떻게님 별풍선 열 개. 일단 질질 짜지 말고 휴지 가지고 와.
진짜 어떻게 잡지?
아, 나한테 이런 일이 왜 생기는 거지? 아, 아, 진짜 어떡해.
은별아 이제 어른이 돼야지. 할 수 있다. 진정하고 침착하고 할 수 있다.
아, 나 진짜 죽은 것도 못 참아, 얘들아.
퍼니님 별풍선 열 개.
엄마, 저 방송 중인데요.
이야 바퀴벌레랑 공생도 해보고 처리도 안 하면 망할 집.
집에 벌레 있어요. 아, 아유, 어떡해요.
뿌리는 약 없어?
아니, 제가 잡을 생각만 할 수 있다고 해주세요.
아, 할 수 있어, 은별아. 할 수 있어, 은별아. 은별이 할 수 있어, 화이팅!
아, 왜 한 마리가 아니면 어떡해요.
챗지피티야, 집에 바퀴가 한 마리 나왔는데 이거 말고 다른 바퀴가 더 있을까?
바퀴벌레는 군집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일단 걔를 잡아놓으면 다른 애들이 무서워서 안 나올 거야.
할게요. 한번 응원해줘요, 빨리.
잡았어?
아니, 아직 못했어요. 응원해주세요.
연기를 내고 하나, 둘. 벌레가 너를 잡는 거야?
아,
수건 가져왔어?
휴지 안 됐는데.
뭘로 잡고 있어?
휴지, 휴지, 휴지.
아, 휴지 말고 수건 같은 거 가져와가지고.
아, 놓쳤어.
와, 요들공기님 영상 풍선 열 개.
어떡해요. 저, 저, 전화 끊지 마세요. 전화 끊지 마세요. 전화 끊지 마세요. 엄마 말 걸어주세요. 어, 엄마 말 걸어.
봉두탄지아파님 별풍선 열 개.
은별아, 휴지를 어떻게 잡았어?
네. 이미 죽어 있어요.
이게 뭐야, 진짜 장난해? 진짜.
엄마 사랑해요.
죽어 있는 걸 갖다가 지금 계속
근데 바퀴벌레 같단 말이에요.
변기통에 내려.
비제이 공팔이팔님 별풍선 열 개.
내렸어요. 물 내려.
은별아 베리바스의 오늘 같은 역사적인 날 박제해둬서 잘했다 키우.
저거 진짜 바퀴예요? 저 일단 바닥 좀 닦고 갈게요.
박재만일님 별풍선 열 개. 백실호님 별풍선 열 개.
나 진짜 너무 경악했던 게 딱 잡고 들었는데 벌레가 툭 하고 떨어지는 거야. 이게 화면에 안 잡혔는데 너무 징그러웠어. 예전엔 나 바퀴벌레 그래도 어떻게든 막 잡았거든? 움직이는 것도 잡고 그랬는데. 아니 이거 진짜 끔찍했어. 내가 벌레 바로 옆을 손으로 짚었다니까? 내가 지금 되게 침착하게 일어서서 너네가 눈치를 못 챈 거지. 내가 진짜 벌레 이렇게 딱 짚을 뻔했어. 아, 카라미 오빠한테 물어볼까? 제발. 근데 이 오빠가 벌레도 안 나. 이거 바, 바퀴벌레 이런 거 안. 전원 꺼져 있어, 씨발. 제발 이거 유튜브 올라오면 카라미 오빠가 댓글 달아주겠지? 뒤집어져 있어서 모르는 걸 수도 있지 않을까, 얘들아. 아니 근데 바퀴벌레는 더듬이가 이렇게 돼 있어.
이제 나방인 거 좀 믿겠냐?
네, 맞는 것 같은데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세상살이 집에 벌레도 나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도 예전보단 벌레가 좀 덜 무서워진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손으로 잡기도 하고 말이죠.
밑줄 모카커피님 별풍선 열 개.
내가 이 개지랄을 사십 분 동안 했어요, 혹시?
극복해.
사십 분 동안 이랬다고? 난 체감상 십 분 안에 잡았는데? 네, 여러분 알죠? 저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왕 이렇게 된 거 벌레가 나왔네? 어, 유튜브 써야지 하고 좀 오버한 거니까 너무 저 새끼 병신이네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저 그래도 이제 뺨을 존나 때리고 싶었다고요.
챗지피티야, 집에 나방이 나오기는 했는데 어차피 곧 이사 갈 거니까 괜찮겠지?
이사를 하더라도 나방의 알이나 유충이 짐에 붙어서 따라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나방은 옷, 천, 종이, 곡식류 같은 재료에 알을 낳을 수 있기 때문에.
옷장 안이나 짐 속에 나방 알이나 유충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